안녕하세요. 라인 English 라잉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닛 29 취득 유지에 관련된 내용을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살펴볼 텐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어우 뭐 엄청 사실 길게 고생 많았을 텐데 이번에도 또 존나게 긴 거 아니냐고 또 지옥이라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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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한 반의 반 정도 정말 짧게 짧고 굵게 끝낼 예정이니까 여러분 조금 집중 뭐 조금 모드를 좀 높여주시면 아마 충분히 다 소화 가능하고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쫄지 마시고 오늘은 정말 쉬어가는 코너입니다. Oh yeah! Come on, yeah! 자, 그럼 우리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합니다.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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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Sume이라고 하는 어근인데요. 자, sume, sume이라는 이 어근은 역시 take라는 의미를 갖는데 우리 take란 단어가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뭐 데려가다, 뭐 가져가다, 뭐 혹은 시간이 걸리다, 혹은 뭐 복용하다, 뭐 등등등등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가 다 제각각이겠지만 그거를 다 아우를 수 있는 두루두루 적용할 수 있는 뜻이 뭐라? 뭐라 그랬죠? 그래, 취하다라는 뜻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다양하게 적용 가능하다 했잖아. 아, 오늘 소주랑 맥주 뭐 아빠가 뭐 양주도 주셔갖고 취했다. 아이, 몰라. 이거 아니고요. 알죠? 지난 시간에도 우리 얘기했지만 이 취하다라는 이 단어의 의미를 상황에 맞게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 뭐 사람, 물건을 취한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다, 어디 데려가다도 되고 생각을 취하다, 뭐 머릿속에 품고 있다, 주장하다, 아니면 뭔가 가정하다, 이게 다양하게 사실 다 적용이 가능하거든. 그걸 여러분이 연습해야 돼. 자, 대표 어휘 좀 볼게요. assume이라는 단어부터 우리 as라는 이유 처음에 이 모양은 ad, ad가 변형된 형태로 우리 ad 뭐 이거 한두 번 나왔나? toward 어느 방향을 향한이라는 라틴어에서 나온 말이고요. 우리가 어느 방향을 향해 내 생각을 취하다라고 생각하다, 가정하다. 물론 이 뜻은 그냥 여러분은 대부분 기본 단어를 알고 있겠지만 그 옆에 있는 떠맡다, 뭐뭐 인척하다 요 세 가지를 여러분이 다 머릿속에 조금 다 담아두길 바래. 이거는 기존에는 그냥 웬만하면 단어는 그냥 알아서 챙겨두시고 우리 어근, 접두사만 암기 좀 해주길 바래요라고 했지만 이거는 단어 이 자체, 가정하다, 떠맡다, 뭐뭐 인척하다 하나하나 다 아주 귀한 뜻들이라 이거는 단어를 좀 암기하면 좋을 것 같아.
우리가 단어 이런 식으로 단어 암기할 때 참 막히는 경우에 어떤 뭐 <clears throat> 특정한 단어장 이름을 얘기 안 하겠지만 연상법에 의해 약간 드립치는 것처럼 말장난처럼 단어를 암기하게끔 유도하는 책이 좀 유행한 적이 많았거든. 뭐 생각보다 데이트를 쳤지. 그리고 많이 뭐 사람들이 많이 좀 찾아주고. 근데 문제는 그게 나쁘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면 이제 그거는 사실 위험한 사실 또 생각이고 좀 효과가 떨어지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 그거는 약간 처음에 좀 기초 잡거나 어느 기본 틀을 잡을 때 유용한 사실 기법이라 말장난처럼 그냥 드립으로 막 이런 암기하는 방법은 여러분은 조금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아. 근데 가끔 여러분이 딱 결정적일 때 약간 무기 딱 꺼내듯이 그때는 써먹어도 괜찮아요. 가정하다, 떠맡다, 뭐뭐 인척하다가 한 번에 잘 안 들어온다면 우리 take란 단어의 어쨌든 활용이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여러분의 어떤 내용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어떤 글짓기처럼. 가정하다는 다 기본으로 깔고 있다면 떠맡다. 내가 어느 <clears throat> 일을 향해 일 방향적으로 나를 가져가다. 내가 그를 맡게 된다는 거. 아니면 내가 뭔가 <clears throat> 원하는 방향, 뭔가 실제는 없지만 그냥 있는 것처럼 그런 방향으로 가다. 뭐 이런 식으로 의미를 만들어주는 게 가끔은 결정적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요 단어 뜻은 그래서 다 꼭 챙겨두기 바라고요. 우리 떠맡다라는 단어 책임이나 의무를 떠맡다라고 할 때 뭐 undertake라는 단어도 있고요. 뭐 take on 이런 표현도 있는데 일단 assume 자체가 이런 뜻이 있다는 거. 뭐뭐 인척하다, 가장하다라는 거는 아마 이 단어는 pretend가 아마 제일 1순위로 생각나지 않을까? 맞아요. 근데 이런 assume이라는 단어가 표현 가능하다는 걸 알아두라고. 오케이? 자, 아래 assumption. 아래 단어 쭉 밑에 보시면 아마 조금 이제 뭔가 눈에 들어온 게 모양이 있을 텐데 눈치 빠른 사람들은 바로 아 할 거야. 바로 뭐냐면 이 assume, assume이라고 하는 이 동사의 명사 형태는 sumption이라고 다 끝이 이렇게 사실 자 보다시피 형태가 다 동일하거든. 그래서 assumption은 가정, 뭐 인수, <clears throat> 가장, 뭐뭐 허세 부리는 거. 자, 아래 내려가시면 consume 할 때 con, con이라고 하는 접두사는요. 자, 이것도 뭐 정말 여러 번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 와중에 또 모른다면 참 할 말이 없군요. 네, con이라고 하는 이 접두사는 함께, 완전히라는 의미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완전히라는 의미로 강조를 하기 위해 쓴 거고, 완전히 다 취해버리다. 그러니까 뭐 물건 같은 거 완전히 취하다, 소비하다, 그걸 쓰다라는 뜻도 있고요. 음식물이라면 완전히 다 <clears throat> 취하다, 음식을 취해버리다, 이 말 먹어버리다, 섭취하다. Consumer 소비하는 그 행위자, 소비자. Consumption 소비 행위. 당연히 사람이랑 그 행동은 구별할 수 있겠죠. 자, presume. 자, 이것도 뭐 pre라고 하는 이 접두사도요. 뭐 단골 손님 아닌가? Before 먼저, 전에, 먼저 생각을 취하다, 추정하다, 뭐 가정하다. Presumption 가정, 추정. Presumably 얘는 부사의 형태로 <clears throat> presumable 추정할 수 있는, presumably 추정할 수 있게, 아마도 추정컨대. 내려가서 resume, re 얘도 역시 again 다시 혹은 back 뒤로 혹은 <clears throat> 다시 이런 뜻으로, 이 back은 <clears throat> 뭔가 come back은 왔다가 다시 돌아온다 느낌이니까 뒤란 뜻이나 뭐 다시 다시 back 돌아오다 다시란 느낌으로, 그러니까 again의 다시는 반복적으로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한다는 그 다시라면 back의 의미가 다시라는 거는 다시 돌아온다 느낌으로 뭐 그 정도는 구별하시겠죠. Resume 하게 되면 다시 again 다시 반복적으로 취하다라는 뜻으로 다시 하다, 다시 그 일을 시작하다, 재개하다. <clears throat> Resumption 재개. 뭐 당연히 명사 형태 이제 눈에 들어오시겠죠? 요거는 정말 어려운 초고난이도이긴 한데 sumptuous, sum 내가 <clears throat> 좋아하는 거, 내가 너무 좋아한 것을 취하다. 내가 너무 좋아, 마음에 들어서 그걸 취하다. 보통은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너무 마음에 들어해서 그걸 취하고 싶어하는, 보통 좋은 것들은 비싸고 조금 화려한 게 많잖아. 명품 같은 거 그거 뭐 마다할 사람이 있을라나? 너무 좋아서 취하다란 뜻으로, 화려한 이런 뜻으로 럭셔리하다는 거. 자, 이거 뭐 요 밑에 sumptuous는 너무 <clears throat> 고난이도 단어라 요거는 그냥 여러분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위에 단어들은 너무 진짜 속된 말 개필수어이잖아. 정말 킹 필수어이 아닌가?
한 개라도 모르면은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기 사실 위에 단어들은. 자, 그럼 우리 문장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I think we can safely assume. 우리는 안전하게 assume 단어 추정하다 느낌 오시죠? 뒤에 내용 보면 사전의 정보가 정확하다라고 추정할 수 있다. Her mother passed away. 그녀의 어머님이 pass away 돌아가시다. 아무리 영어가 뭐 존댓말이 없다라고 하지만 약간 그래도 똑같은 단어라도 조금 뭔가 존대하는 그 느낌의 단어는 있어요. die보다는 pass away가 좀 더 사람을 좀 더 <clears throat> 존경심을 품어 얘기하는 거고. And she was left. 그녀는 남겨졌다. To assume role 어떤 역할을. 이때 assume은 그치 맡다 떠맡다. Of taking care of younger sibling 그녀의 어린 형제 자매들 household 집안 살림을 돌보는 그런 역할을 떠맡게 남겨졌다. She assumed an air. 여기 좀 특이하지 않나? 우리가 air란 단어는 다 알다시피 공기. 공기란 단어는 당연히 uncountable, UC는 uncountable 명사를 표기하는 방식이야. 셀 수 없는, C는 countable, 셀 수 있는 명사, 명사 표시하는 방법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분명히 셀 수 없는 uncountable인데 에이? un이 왜 붙었지? 하나의 공기? 말이 되나? 아니죠. 아, 안 되죠. 당연히. 근데 뭡니까? 이때는 뜻이 달라. 분위기란 뜻으로 다르게 적용돼. 그래서 요거 <clears throat> 관련해서 몇 개만 좀 정리를 해볼게. 일단 정말 불가산 명사가 뭔가 복수 형태로 형태가 바뀜으로써 단어가 아예 바뀌는 대표 어휘 중에 우리 means란 단어, arms. 또 여러분이 또 얼마 전에 우리 막밤수군이 또 물어봤었나? 이거 이겼나? Authorities 뭐 정부 당국. <clears throat> 당국이란 말이 그냥 정부 관계자 정도 하면 될 거야. 정부란 의미로. Customs 하면 세관. 우리가 공항에서 나올 때 세관을 통과한다 그러잖아. 뭔가 세금 <clears throat> 뭔가 물건 같은 거 이제 신고하는 거. <clears throat> 뭐가 있을까? Heirs란 단어도 이게 건방진 태도란 뜻이 있고요. 뭐 사실 더 많이 있긴 한데 뭐 하나 communications 정도? 통신 정도? 원래 커뮤니케이션은 의사소통인데 여기 조금 다른 거는 뭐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소화할 수 있겠죠. 이 정도 뭐 맞는가? 근데 많이 이미 아는 단어가 많지 않나? 이 정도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여튼 innocent <clears throat> 순진한 분위기를 만들었다. 순진한 분위기를 갖는 척했다. 파티에서 이 말은 순진한 척했다 뜻이야. 저 몰라요. 술, 한 번도 안 마셔봤는데, 어떡하지? 그때 아무도 없을 때, 그치. 소맥은 이게 찐이지. 저 술 못해요. 아무도 없지. 아, 죽이네. 뭐, 이런 식으로 순진한 척한 거지. I made assumption. 저는 이런 가정을 했어요. That 어떤 가정이냐면, 그가 <clears throat> 오고 있다는, 그가 올 거라는 가정을 했는데, But so I was surprised. 근데 깜짝 놀랐죠. When he didn't show up. 그가 오지 않았을 때, 나타나지 않았을 때. 그가 올 거라고 추정했는데 안 와, 놀란 거지. 이게 어쨌든 추정이라는 거는 명사, 추상 명사지. 정확히 개념적인 거니까 이 that은 그러면은 뒤에 문장의 구조를 보더라도 동격 접속사라는 거. 물론 이제 어법에 대한 난이도가 뭐 어느 정도 한계치가 분명하게 딱, 딱 제한이 걸려 있다 보니까 예전 뭐 우리 여러분의 정말 윗세대들이지 거기서 뭐 깊게 뭐 문법이든 뭐든 다뤘던 것들은 사실 거의 유물처럼 아, 그랬었구나 뭐 그냥 체감이 안 되잖아. 동격의 접속사도 사실 이미 우리 시험으로 우리 접하는 거는 거의 그냥 0이지. 0 사실 안 나와요, 사실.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여러분 참고만. 자, 내려가서 way too, far too라고 하는 것은 뭔가 강조할 때 쓰는 말로 지나치게 많은 이라는 표현이거든. Far too, way too many people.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이 are still consuming too much salt. 너무나 많은 소금, 염분을 소비하고 있다, 섭취하고 있다. 그들의 식단에서. 특히 우리나라 뭐 찌개 같은 게 그게 나트륨 그런 이런 염분의 주범 아닌가? New crash test results show. 새로운 충돌 실험 결과가 보여주는 바 cars with low fuel consumption, 낮은 연료 소비를 가지고 있는 차는 can achieve, 달성할 수 있다. 이 뭐를? 가장 높은 안전 ratings, 등급.
We could only presume, 미리 생각을 취하다, 추정하다. 우리의 차가 had been stolen, 도난당했다라고 추정해 볼 수 있다. She presumably, 그녀는 미리 생각을 취해 보건대 추정하건대 알고 있었을 거다. He was creative artist. 그가 창의적인 예술가라는 거. When she married him, 그녀가 그와 결혼했을 때. That <clears throat> probably, 그게 아마도 even why she find him attractive, 그녀가 그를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하는 이유일 거다. 뭐 알다시피 found 단어 find 목적어 보어 오형식 구조일 때는 생각하다, 알다란 뜻. 삼형식으로는 단순히 무언가 사람, 물건을 발견하다라는 뜻과는 좀 다르죠. 구조에 따라 좀 달라져요. Normal service will resume, 다시 시작, 재개될 거다. Shortly. Shortly 하게 되면 뭐 키가 작은 그게 아니고 soon, 곧. 아, 갑자기 생각났네. 좀 하도 썸네일 굉장히 개 같다 하도 막 너무 막 놀림 당해갖고 그냥 이거 좀 바꿔볼까라고 좀, 물론 너무 옛날 사진이라 나도 좀 이게 너무 내가 다른 모습을 보고 아이고 늙었구나 해서 그냥 뭐 조금 그냥 추억놀이에 빠진다 그러나? 에이, 그랬었구나 그냥 묵혀둘래다가 그래도 뭐 써먹을 만한 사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혹시나 하는 말 물어봤더니 뭐 짧다고 이씨, 누구라 얘기 안 하겠지만 진짜 아유 진짜 진짜 그래도 짧아요. 그래 난쟁이 똥자루입니다. 어떻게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요? 너무 무시하시네. 근데 뭐 여러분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사진 골라주길래 이거 괜찮았더니 이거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좀 쓸만함 했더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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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고 뭐 개 짧음 또 이렇게 보낸 새끼가 있더라고. 에휴 진짜 뭐 어떻게 해, 뭐 난 이렇게 뭐 살다 죽어야지. 좀 서럽긴 하군요. 여튼 재개가 곧 될 것이다. Relax in sumptuous surroundings. Surroundings도 이것도 약간 사실 아까 S <clears throat> 붙는 또 표현 중에 하나인데 주변 환경이란 뜻. 주체스터 지역에 있는 호텔에서 아주 화려한 환경 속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명령문으로 주어가 없는. 글씨가 조금 묻혔네. 이렇게 오형식 구조일 때는 뭐 지극히 상식적인, 뭐 당연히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말일 수는 있는데 혹시나 마음에 이거. <clears throat> O는 목적어고 OC는 목적 보어인 거 이 정도는 소화 가능하시죠? 아이, 또 그냥. <clears throat> Find 의미가 생각하다, 알다라는 거. 뭐 기본이긴 하지만 혹시나 또 모르실까봐. 요거랑 이제 여러분이 구분, 아까 말로 했던 거 구분해야 될 게 find 다음에 그냥 목적어만 나와 있는 경우, 그러니까 뒤에 <clears throat> 구조에 따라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뜻이라 찾다, 뭐 알다, 뭐 그게 그건 아닙니까 하면 뭐 할 말 없지만 좀 다르죠, 분명히. <clears throat> 그리고 말 나온 게 found란 단어, 이게 이제 동사 자체적으로 establish란 뜻과 같이 설립하다, 확립하다 뜻이 있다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물론 found는 아니지만 establish가 뭐 동의어로 이제 쓰이기도 하는데 이게 established하고 과거 분사형을 또 쓸 때 이거 좀 여러분이 신경 쓸 표현이 물론 설립된, 확립된도 맞지만 기존에 <clears throat> 이미 기반을 잡고 있던 existing 이 뜻까지 확대 해석된다는 거. 이것도 여러분 좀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글씨가 좀 <clears throat> 색깔 매치가 좀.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뭔가 뭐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어때요? 좀 짧아서 여러분 충분히 소화 가능하시죠? 그래, 이거는 <clears throat> 이전 강의에 비해 진짜 개 짧은 편이니까 뭐 복습을 하든 뭐 내용을 정리할 때 <clears throat> 좀 여러분 신경 쓰면 금방 또 마무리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거라 봐요. 빨리 뭐 배속으로 돌려도 되고. 근데 그건 좀, 야, 2배속은 좀 너무 심하지 않냐? 거의 이런 수준 아니야?
아이고, 어쨌든 어떻게 공부하든 여러분 그냥 도움이 될 수 있게 알아서 잘 챙겨주시고요. 항상 강조하지만 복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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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부르복복 복습 제발. 그래, 잔소리 안 하게끔 잘 챙겨주길 바래요. 자, 오늘도 너무 고생 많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